평균 변화율이 뭐였는지 한번 생각해봐. 평균 변화율은 뭐였냐면 얘들아, 어떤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있을 때 복습 좀 시켜주는 거야. 어떤 그래프가 이렇게 있을 때 이 위에 있는 두 점을 이어서 이 직선의 기울기를 우리는 평균 변화율이라고 했죠. 공식은 두 개가 있지만 굳이 두 번째 방법으로 풀라고 하지 않는 한 항상 이 공식을 이용합니다. 자, 평균 변화율 공식은 b분의 b-a분의 f의 b-fa인데 공식이 하나 더 있긴 해. H분의 f의 a 플러스 h-fa 이런 공식이 있거든. 자, 일단 굳이 얘로 하라고 시키지 않으면 무조건 얘로 할 거야. 알았지? 그래서 요거 지금 보면서 문제 한번 풀어볼게. 자, 문제에서 3에서 5까지 변한다. 3에서 5까지 변한다는 건 3이고 5라는 거지. 그럼 물론 5에서 3을 빼도 되지만 2가 증가했다고 생각을 해도 x의 증가량을 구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3을 이제 넣어봐야겠죠, 여기다가. 3을 넣어서 나온 게 뭐야? 3 넣어봐. 27 빼기 9a가 나오겠죠. 맞죠? 자, 5를 한번 대입해봐. 125 빼기 25a가 나오겠죠. 자, 이 큰 거에서 작은 거를 빼세요. 두 개를 빼. 자, 그러면 걔가 평균 변화율이 되는 거고 125에서 27을 빼면 98. 그 다음 여기 둘이 플러스 되니까 마이너스 16a. 얘가 문제에서 몇이래? 이거 a야. 문제에서 몇이래요? 9래요. 평균 변화율이. 9. 양변에 9를 곱해줘. 2, 9, 18이죠? 자, 98 넘기고 16 넘겨. 그럼 80은 16a, a는 5가 되는 거야. 이해돼? 뭐 하는지 알겠어? 자, 영상 봤으면 아마 이해될 거야. 자, 여기도 한번 해볼게. 자, 2번 봐봐. 자, x의 값이 1에서 a까지 변할 때거든? 그러면 자, 1에서 a까지 변할 때 이 뜻이거든. 그림을 그릴 필요는 없어. 하지만 a에서 1을 빼야 된다는 걸 알려주고 싶은 거야. 알겠지? 됐죠? 뒤에 거에서 앞에 걸 빼야 돼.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뒤에 거를 넣은 거에서 근데 어디서 빼도 상관없다. 뒤에 거를 넣은 거에서 a 세제곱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1, 1을 넣은 거를 빼주면 되겠죠. 마이너스 3을 빼줘야 돼. 다시 봐봐. 1을 넣으면 1 빼기 3 빼기 1이라서 f의 1은 마이너스 3인데 앞에 거 fa에서 f의 1을 빼줘야 돼요. 얘를 빼줘야 돼요. 그래서 플러스 3이 되는 거예요. 얘가 플러스 2고 인수분해를 했을 때 이런 식이 되겠죠.
이렇게 평균 변화율은 a-2가 되는 거야. 그게 문제에서 18이라고 했으니까 답은 뭐야? 뭔가 이상한가? 잠깐만. A 빼기 1. 아, 여기, 아, 네, 미안해. 미안해. 여기가 세제곱이었구나. 그쵸? 그럼 인수분해를 잘못했죠. 제곱인 줄 알았어. 봐봐. 이거 인수분해를 어떻게 하냐면 우리가 3차식의 인수분해는 이렇게 하기로 했어. 얘의 약수 풀마까지 붙여서 요걸 넣어보기로 했죠. 근데 우리가 이 4개를 넣어볼 때 1을 넣었을 때 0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잖아. 0이 된다는 걸 확인했으면 조립제법으로 이렇게 풀기로 했죠. 그래서 이렇게 뒤에도 이렇게 써주기로 했죠. 혹시 요거는 알아? 알지? 미리 뒤에 걸 인수분해 하면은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얘는 x-1의 제곱, a-1의 제곱이 되겠죠. 그리고 a 플러스 2. 약분 이거 하나 하면은 평균 변화율은 a-1 곱하기 a 플러스 2가 되겠네. 18. 이해돼 이거? 자, 전개만 해주면은 a제곱 플러스 a-2가 18. 넘어오면 마이너스 20. A는 4 또는 마5인데 문제에서 a가 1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답은 4. 이해돼? 지워도 돼? 넘어갈게. 자, 봐봐. 자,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마1부터 3까지 변할 때의 평균 변화율과 0부터 a까지 변할 때의 평균 변화율. 식은 뭐냐면 3에서 마이너스 1을 빼고 F3에서 F-1을 뺀 게 바로 평균 변화율이고 A에서 0까지, A에서 0까지 빼고 F의 A에서 F0을 뺀 거 두 개가 똑같다는 거야. 알겠죠? 공식에 따르면. 자, 한 번씩 넣어볼게. 여기 3 빼기 빼기 1은 4분의죠. 4분의. 자, 여기는 A죠. A분의. 자, 그 다음에 자, 여기다가 3을 한번 대입해줘. 제곱하면 9 더하기 4, 3, 12 더하기 1이니까 22예요. 얘가 22야. 자, 그래서 마이너스 1 한번 대입해줘. 마이너스 1. 대입해주면은 1 빼기 4 더하기 1이죠. 마이너스 2야. 마이너스 2를 빼게 되겠죠. 자, 그럼 얘는 그 플러스 2니까 4분의 24. 즉 6이겠죠. 자, 그 다음에 a를 한번 대입해줘. A를 a제곱 플러스 4a 플러스 1이겠죠.
자, 0을 한번 대입해줘. 0, 0을 한번 대입해줘. 없어지고 없어지고 1이죠? 1 한번 빼줘. 그러면 이렇게 남는데 약분 하나 하고 나면 a 플러스 4죠. 따라서 a는 괜찮아? 이해돼? 안 되면 얘기해줘. 답은 2번이야. 넘어갈게. 자, 미분계수 볼게요. 미분계수. 자, 미분계수 공식은 뭐였냐면 limit. 아, 이거 설명 잠깐만 하면 미분계수는 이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뜻하는 건데 이게 미분계수인데 이 점에서의 접선, 자, 우리가 자 봐봐. 직선이라는 거는 점과 점을 잇는 게 지금 직선이란 말이야. 그쵸? 근데 어떻게 혼자서 직선을 그냐? 그게 어려운 일이라는 거야. 즉 여기서 접선을 긋는 건 어려운 일이에요. 근데 그걸 어떤 식으로 처리하게 되냐면 평균 변화를 이용하자는 거지. 점이 여기서부터 이 점이 점점 이쪽으로 가까이 온다고 생각을 해보자는 거야. 그럼 평균 변화율이 처음에는 이거였다가 좀 더 왼쪽으로 여기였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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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접선에 가까워진다는 거죠. 무슨 말 되겠어요? 점이 여기서 이런 식으로 가까이 온다고 생각을 해봐. 이런 식으로. 그러면 점이 접선의 기울기가 평균 변화율이 여기서 점점 가까워 온다고 생각하면 어느 순간에 접선에 가까워지겠죠. 길게 여기서부터 그리면 좀 더 이해가 편하겠죠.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나중엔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공식은 뭐냐? 여기를 A라고 생각하고 움직이는 점을 X라고 생각한 다음에 똑같이 평균 변화율의 공식을 만드시고 그리고 X점이 A로 한없이 가까워 온다. 이렇게 쓰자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알죠? 자, 이걸 이용을 할 거야. 자, 근데 문제에서 3에서의 미분계수기 때문에 A 대신에 3을 대입해줘야겠죠. 자, 그 다음에 얘를 그대로 한번 넣어주시고 3을 한번 대입해주시고 마이너스 4를 빼니까 플러스 4가 되겠지. 밑에는 x 마이너스 3. 그럼 얘는 더하면 6이기 때문에 인수분해를 하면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약분을 하면은 이렇게 되고 최종 남는 거는 limit x가 3으로 갈 때 x-2가 되니까 3 넣으면 답이 1이라는 거죠.
답입니다. 뭔 말인지 알죠? 자, 똑같이 얘도 공식에 따르면 미분계수 공식이 x가 마이너스 얘로 가야 돼. 마이너스 1까지. 그리고 x 마이너스 마이너스 1 f의 x 마이너스 f의 마이너스 1이라는 거죠. 그러면 분모는 x 플러스 1이 되고요. 그 다음 마이너스 1을 대입해야겠죠? 마이너스 1 대입하면 f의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1 제곱 플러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a겠죠. 맞죠? 자, 그 다음에 fx 한번 넣어주시고 거기서 얘를 빼주면은 이렇게 되겠죠. 뭔 말인지 이해되죠? 자, 거기서 문제에서 평균 변화율이 무엇이래? 7일, 미분계수가 7이래요. 7. 자, 여기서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 요게 지금 뭐가 되나? 잠깐만, 뭐가 잘못됐나? 지금 얘가 7이죠? 자, 그런데 우리가 얘를 계산할 때 분모에 마이너스 1을 대입해봐. 0으로 가죠. 그럼 분자에 마이너스 1 넣었을 때 어디로 가야 돼? 0으로 가야 수렴하죠. 그쵸? 위에다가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마이, 마이, 마이 플러스 2 플러스 a가 0으로 가네? 0으로 가면 이걸 못하는구나. 그러면 인수분해를 해야겠죠. 어쩔 수 없이. 그게 무슨 말이냐면 조금 어렵긴 한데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2 플러스 a에다가 마이너스 1을 넣었을 때 0이 되잖아. 그럼 여기가 1 마이하고 하나가 마이너스 1이 나올 수 있도록 요렇게 해보면 x자를 하면서 둘이 곱하면 2 플러스 a, 둘이 곱하면 마이너스 2니까 없어지면서 a가 나온다는 거죠. 근데 이걸 생각하는 게 솔직히 힘들잖아. 근데 우리가 이렇게 하자고. 그러면 봐봐. 만약에 내가 여기다가 마이너스 1을 넣었을 때 0이 나오잖아? 그러면 얘는 무조건 무조건 마이너스 1을 넣었을 때 0이 나온다는 건 이런 걸 갖고 있어야 돼. x 플러스 1 뭐 이렇게. 그래야 내가 마이너스 1을 넣었을 때 0이 나올 거 아니에요. 그죠? 그쵸? 자, 그 다음에 맨 앞에 마이너스 2까지 이렇게 있겠죠. 맞아요? 이해되나? 아니면 이렇게 생각해도 되고, 이렇게 생각해. x 플러스 1 있고 뒤에 뭐 있다 칠게 그냥. 자, 그때 봐봐. 전개해서 이게 나와야 돼. 그럼 여기 뭐가 있겠어? 마이너스 2x가 있겠죠. 맞아요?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상수 봐봐, 상수. 전개해서 상수 이게 나와야 돼. 그럼 뒤에 2 플러스 a가 있다는 거지. 그래야 전개해서 얘가 나온다는 거죠. 맞죠? 자, 요렇게 인수분해를 인수정리 이용해서 문제 풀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대신에 얘를 대입해주면 식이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이렇게. 자, 무슨 말 되나요? 자, 그래서 x 플러스 1을 이렇게 나눠주시고 마지막에 마이너스 1만 대입해주면 플러스 2 플러스 2 플러스 a가 7이 나오는 거지. A는 3이 된다. 이거 이해돼? 좀 어려운데? 수현이 괜찮아? 지금 돼? 지금 돼? 좀 어렵다 이건. 넘어간다. 자, 6번 보세요. 자, 마이너스 2에서 2까지의 변할 때 평균 변화율이랑 C에서 X는 C에서 미분계수랑 어떻대? 같대요. 자, 평균 변화율은 마이너스 2에서 2까지 변하면 공식이 2에서 마이너스 1을 빼주고 평균 변화율은 F의 2 마이너스 F의 마이너스 2겠죠. 평균 변화율. 순간 변화율은 공식이 limit x가 c로 갈 적에 c에서니까 x 마이너스 c f의 x 마이너스 f의 c가 바로 순간 변화율 공식이죠. 평균 변화율을 limit만 한 거야. 자, 이게 같다고 했으니까 한번 풀어볼게. 자, 여기 분모는 일단 4네. 4. 자, 2 한번 넣어주자. 4 더하기 6 더하기 3, 13이네. 자, 마이너스 2 한번 넣어줄게. 4 빼기 6 더하기 3이네. 1이네, 1. 그러면 4분의 10이니까 평균 변화율은 3이네, 3. 3. 이해되죠? 자, 그 다음에 여기다 x 한번 그대로 한번 가져와. 여기다가 fx 자리에다가 c를 한번 대입해. C 한번 대입해서 빼. 이렇게. 맞죠? 자, 그럼 이거를 계산해야겠죠. 자, 여기서 3이랑 3 빼서 없어지겠지? 그럼 식이 이렇게 될 거야. 눈치 깠으면은 그 인수분해가 된다는 거 빨리 눈치 깔 수 있어. 뭐냐면 요렇게 두 개를 합차 공식으로 묶어주고 이렇게 두 개를 3으로 묶어주면 자, 이렇게 되겠죠. 이해되나요? 그러고 x-c를 나눠주면 최종 x 플러스 c 플러스 3이 나오겠죠. 그래서 얘는 limit x를 c로 보내주면 답이겠죠. C를 대입하면 c 더하기 c 더하기 3, 2c 더하기 3이 된다는 거지. 순간 변화는 2c 더하기 3인 거야. 이해돼요? 그게 아까 뭐가 나와야 돼? 3이 나와야죠. 는 3, c는 0. 됐어요? 이해돼? 돼요? 안 되면 한 번 더 하고. 괜찮아? 오케이, 넘어간다. 자, 자, 이것도 할게. 자, 지금 보면은 다항함수가 이런 걸 만족한대, 이런 걸. 잘 봐봐, 얘들아. 우리가 이 f'2라는 거는 f'2라는 거는, 자, 이거는 순간 변화율 혹은 미분계수를 뜻하는 거고, 미분계수는 공식이 여기가 2라면 limit x를 2로 가까이 가고 x-2분의 fx-f의 2가 바로 미분계수 공식이지. 여기까지 돼? 여기서 시작하는 거야, 여기서. 그런데 잘 보면 이런 공식이 있네. 여기 이게 써있네? 이게 써있으면 조금 곤란하긴 해. 봐봐. 우리가 미분계수 공식이 하나 더 있는데 여기에 항이 두 개 들어있는 거는 공식이 이거였어. X분의, 잠깐만, x분의 f의 x 플러스 2분의 마이너스 f의 2였어. 그리고 x를 0으로 보내야 돼요. 자, 요거는 뭐지? 처음 보는 것 같은데 라고 할 수 있긴 해. 아, 여기 원래 h구나, h. 우리가 배운 건 이거죠. 자, 이거죠. 이해되나요? 자, 여기 공식이 어디 써 있었냐면 여기 써 있어. 네, 여기를 h로 치환하자고 했죠. 맞아? 여기까지 이해돼? 자, 그러면 지금 여기서 h 플러스 2를 여기다가 h를 대입하면서 구할 수 있겠죠. 이해되겠어? 그럼 여기 위에 f의 h 플러스 2 마이너스 f 2 자리에다가 얘를 그대로 대입할 수 있겠지. 이렇게. 그럼 h를 약분하고 나면 limit 4h 마이너스 3이 나오는데 이때 h를 0으로 대입해주면 답은 마이너스 3이 나옵니다.